오늘은 33과 성령은 누구신가? 여기 교재는 그 말씀이 본문 말씀이 없는데요. 제가 한 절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15장 26절 같이 보시겠습니다. 요한복음 15장 26절 한 절 말씀 같이 보시겠습니다. 내가 아버지께로부터 너희에게 보낼 보혜사 곧 아버지께로부터 나오시는 진리의 성령이 오실 때에 그가 나를 증언하실 것이요. 우리가 지금 한 6과 정도가 이제 성령이 누구시고 또 왜 오셨으며 또 우리와 관계는 무엇이고 또 성령 충만은 어떻게 받고 그 결과는 무엇이고 또 어떻게 지속할 수 있는가, 이런 이제 제목을 가지고 함께 우리가 말씀을 나눌 것입니다. <clears throat> 우리가 잘 아는 말씀에도 요한복음 14장 16절에도 보면 다른 보혜사 성령 이렇게, 그죠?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모든 것을 우리에게 깨닫게 하시고, 그죠? 우리에게 말씀도 생각나게 하시고 우리 안에서 또 우리를 오늘 말씀같이 그리스도를 증거하게도 하시고 또 장래일을 알게도 하시고, 이렇게 성령이 우리 안에 들어오시면 이제 하나님의 모든 것들을 알 수 있는 이런 지혜도 주시고 또 힘을 주시죠. 그래서 오늘 성령은 누구신가? 삼위일체 하나님의 삼위시죠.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 제3위신데요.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눈에 안 보이시는데 하나님이 우리 안에 임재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방법이죠. 그래서 어떤 막연한 공상의 신이 아니고 하나님은 성령으로 실제로 임재하셔서 그 하나님의 영 성령이 지정의, 그죠? 인격이 있으시잖아요. 그래서 우리에게도 똑같은 그런 이제 그 우리에게 깨닫게 하시고 믿어지게 하시고 또 우리에게 이런 어떤 감정으로 우리에게 그 기쁨도 주시고 행복도 주시고 이런 일들을 우리 안에서 이제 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그 이름이 뭐냐면 성령 하나님의 이름은 보혜사예요. 보혜사라는 말은 헬라어로 여기 말씀해 보니까 파라크레이토스라는 말인데 그 뜻은 뭐냐 하면 도움을 주기 위해서 옆에 계시는 이런 분, 이런 뜻. 다시 뭐 그냥 쉽게 표현하면 변호사 뭐 이런. 근데 우리가 성경적으로 우리가 말씀드리면 우리를 보살피시고 또 우리에게 은혜 주시는 이런 뜻이 있는 거죠. 그래서 옆에 계시는 분, 능력 주시는 분 이런 뜻이 있는데요. 그래서 고린도전서 3장 16절에는 하나님의 성령 그랬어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그리고 또 로마서 8장 9절에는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그리스도의 영이시라고요. 그리고 로마서 8장 2절에도 생명의 성령의 법이, 그죠? 생명의 영이십니다. 그리고 요한복음 16장 13절에 진리의 영이, 그죠? 오시면 우리에게 장래일을 알게 하신다 하셨다. 히브리서 10장 29절에는 은혜의 성령, 또 에베소 1장 13절에는 약속의 성령으로 우리를 인치셨다 그랬습니다. 그죠? 그래서 눈에 보이지 않지만 분명히 지금도 우리 안에 지금 함께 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영, 성령이시기 때문에 하나님과 동등한 속성을 가지신 거죠. 그죠? 하나님과 동등한 속성을 가지시고 성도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방법이고 성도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방법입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죠? 하나님과 동등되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영 성령이 우리 안에 거하시는 게 구원의 성취 아닙니까? 그래서 구약 시대에는 하나님이 어떻게 나타나셨느냐 하면 물론 지금도 마찬가지지만 하나님이 말씀으로 당신을 나타내셨습니다. 그때 말씀이 하나님 말씀하실 때 눈에 보이지 않는 성령의 역사하심이, 그죠? 하나님 모세를 부를 때도 말씀으로 부르셨고요. 그죠? 바로가 요셉을 볼 때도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람이라 이렇게 봤고요. 보디발이 또 요셉을 볼 때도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을 봤다 그랬습니다. 그죠? 왜냐하면 살아계신 하나님의 영, 성령이 함께 하시는 것이 드러나진 거죠. 그래서 그럼 신약 시대에는 어떻게 나타내십니까? 신약 시대에 동일하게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말씀으로, 그죠? 나타내시고요. 그리고 그 말씀이 요한복음 1장 11절 12절도 보면 말씀이신 하나님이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신 거잖아요. 그죠? 예수 그리스도로.
말씀이신 하나님이 이 땅에 생명을 가지시고, 그죠? 빛으로 이렇게 오셨다고요. 말씀이시고 생명이시고 빛인 그분이 육신을 입고 오셔서 우리 예수 믿을 때 우리 안에 성령으로 영원 함께 하시는 이런 축복이 우리 안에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죠? 그래서 마지막 때에는 아들을 통해서 또 말씀하신다 그랬는데요. 근데 빌립이 예수님에게 아버지를 보여달라 그러니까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거늘 어찌하여 아버지를 보이려 하느냐 이렇게 말씀하셨죠. 빌립보서 2장 6절에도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럼 지금은 하나님이 어떻게 나타나십니까? 지금도 동일하게 이 말씀으로 역사하시는데요. 그 말씀을 어떻게 역사하시느냐 하면 아들 예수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그죠? 말씀으로 마지막 때에 히브리서 1장에 보니까 마지막 때에 아들을 통해서 당신을 나타내셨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그리스도가 아니고는 이 하나님을 알 수가 없고 그리스도가 아니고는 하나님의 영 성령의 체험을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죠? 하나님이 이제는 아들을 통해서 구약에는 직접 말씀으로 역사하시고 또 선지자들을 통해서 말씀하셨지만 지금은 아들 예수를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으로 임하십니다. 그리고 성령으로 지금도 나타나시죠. 그래서 요한복음 16장 4절 7절에 보니까 예수님이 말씀하셨잖아요. 내가 떠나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이다. 내가 떠나지 아니하면 보혜사가 너희에게로 오지 아니하고 내가 가면 내가 그를 너희에게 보내리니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죠? 그래서 말씀하신 대로 보혜사 성령으로 우리 안에 오신 거죠. 16장, 요한복음 16장입니다. 그러면 성령은 왜 오셨습니까? 로마서 8장 2절에 우리를 죄와 사망의 법에서 해방하시려고. 죄와 사망의 법은 뭡니까? 사단의 법이에요. 거기서 우리를 생명의 성령의 법으로 해방하시고, 그리고 우리 안에 들어오셔서 성전 삼으시려고 임마누엘 하시려고 우리를 해방시키시고 우리 안에 하나님이 임마누엘 하시려고, 그죠? 오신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16장 14절에 그가 내 영광을 나타내니 내 것을 가지고 너희에게 알리시겠습니다. 그랬습니다. 요한복음 14장 16장 14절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성령의 역사하시는 비밀은 오직 예수 이름으로만 역사하시는 것입니다. 그죠? 오직 예수 이름으로만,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이름 앞에만, 그죠? 성령은 역사하십니다. 그래서 어떤 능력이나 체험 이전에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비밀을 알 수 있는 그 하나님 앞에 나가는 비밀은 오직 예수 이름입니다. 그죠? 그래서 우리가 그 예수 이름으로 나아갈 때에 눈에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의 영 성령이 역사하시죠. 그래서 그 성령으로 역사하실 때 흑암이 무너지고 천사가 동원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임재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도 예수 이름을 가지고 기도할 때에 원색복음을 우리가 누리는 그 시간에 하나님의 영 성령이 우리 안에 함께 하심을 나타내시고 또 보좌의 축복을 누리도록 성령께서 우리에게 깨닫게 하시고, 그죠? 우리에게 믿어지게 하시고 말씀이 생각나게 하시는 그런 은혜가 있는 것입니다. 그걸 체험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 시간에 성령이 내 안에서 이렇게 말씀이 생각나지게 하시고 깨달아지게 하시고 믿어지게 하시는 그런 체험, 실제로, 그죠? 그래서 우리에게 보혜사 성령이 우리 안에 계시는 그 축복을 누리는 그 집중의 시간을 우리가 15분 이상 갖도록 하겠습니다.